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HST의 주인식이라고 합니다. HST는 영업교육 전문 회사입니다. 주로 많은 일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네, 교육 기획, 그리고 회사 운영, 그리고 또 강의도 하고 있고요.
네. 네네. 직접 또 하시고.
네네.
네네.
그리고 유튜브 하석태TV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
사실은 그것 때문에 저희가 모셨거든요.
<laughs>
굉장히 대박 채널은 아니지만 이게 거의 <laughs> 예, 대박 채널은 아닙니다만 지금 이제 3만 명 좀 안 되는 정도의 구독자를 갖고 있는 채널을 실질적으로 운영하시는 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서 이제 모시게 됐거든요.
우선 하석태TV 구독자신가요?
네네, 저는 구독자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제가 이제 2014년도에 하석태 대표님하고 저하고 HST라는 회사를 만들었어요.
네. 네. 아, 네.
네. 이제 저희가 만든 취지는 일반 영업 사원들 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네, 그냥 직장인들도 영업을 배워야지 인생을 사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라는 취지 때문에 2014년도에 저희 회사를 만들었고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영업 교육 이제 쪽으로 계속 진행을 하다가 2016년 5월 1일부터 저희가 유튜브에서 하석태TV 채널을 제대로 시작하게 됐죠.
네. 네네. 네. 네네. 아, 네네.
네. 우선 하석태 대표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요즘 많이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아, 그쵸, 그쵸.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하석태 대표님 잠깐 소개를 드리면 제가 아는 분 중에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영업을 잘하셨던 분이고, 그리고 이제 기업의 임원까지 마치시고 영업 교육을 위해서 이제 회사를 만드신 거잖아요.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리고 그 노하우를 어떻게 하면 전수를 해줄까.
네. 예.
그런데 교육, 일반 이제 우리가 기업 교육이라든가 아니면 교육장에서 받는 교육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더 많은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알릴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다가 대표님은 원래 그 하석태 TV가 아니라 그런 어떤 영업 전문 케이블 TV, 네, 이런 걸 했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말씀을 했었어요.
음흠. 아, 케이블 TV 같은. 아, 우리가 왜 증권 방송 뭐 이런 거 있듯이.
네, 네, 네. 그렇죠. 환경 이런 것처럼, 네, 영업 방송이라는 걸 만들어서 한번 운영을 한번 해보고 싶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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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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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선하다.
네, 그런 것들을 계속 이제 생각하고 계셨었는데,
네네. 네.
사실 그게 힘들잖아요.
그렇죠.
네.
그거는 뭐 자본도 좀 그럴 거고 이런 어떤 인프라도 필요할 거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네.
그런데 그때 떴던 게 유튜브가 막 태동을 할 때예요.
아,
그래서 제가 유튜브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한번 시작하시죠? 라고 해서 <laughs> 하석태TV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네.
아, 저 이사님 이력을 보다 보니까 이게 책도 두 권 쓰셨더라고요.
네. 네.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스마트 워크라는 책, 그리고 뭐 최고의 인재들은 어떻게 일을 하는가, 일하는가 이런 책도 쓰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네.
제가 지금 HST에서 일하기 전에는 저도 우리 공민호 이사님처럼 영업 현장에 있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laughs>
그때 이제 세일즈 매니저를 하고 있을 때, 그때 2010년, 2011년 요때쯤일 거예요, 아마.
네. 네.
그때 저희 팀원들이 굉장히 좀 많이 힘들어했어요.
아하.
네, 영업하는, 네, 우리 FC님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또 영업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이 많던 차에 그때 뭐가 나왔었냐면 아이폰, 네, 갤럭시 S1, 네, 그 스마트폰이 처음 나온 거예요.
네, FC들이. 예, 예, 예. 네. 네. 아이폰. 네네. 아, 스마트폰의 태동기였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스마트폰을 딱 보고, 이거 우리 FC님들이 밖에서 일하면서 영업적으로 활용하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좋은 도구가 된다.
네.
오케이. 아.
그래서 그때부터 이 스마트폰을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같이 영업을 하는 친구들이랑.
아, 이거를 영업을 위한 툴로서 어떻게 쓸 것인가를 매니저로서 고민하셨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당시에 또 같이 관심 있던 그 현업 FC님들과 한 몇 명 이렇게 모여가지고 스터디를 한 거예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스터디의 결과물로 나왔던 책이 첫 번째 프로세일즈맨의 스마트워크라는 책이고, 네.
아. 스마트 워크. 아하.
그리고 최고의 인재들은 어떻게 일하는가는 일반인들, 영업하는 분들이 아니라 일반 직장인들이 스마트폰으로 어떻게 하면 스마트하게 일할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을 썼던 책입니다.
네. 아. 네네. 아, 영업하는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우리 흔히 말할 때 머리를 쓰는 사람들이 아니라 몸을 쓰는 <laughs> 사람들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감정을 쓰는 사람들이고.
맞습니다. 원래는 제가 영업을 하기 전에 프로그래머였어요.
네. 프로그래머. 어허.
네, 컴퓨터 프로그래머였고, 네, 전공도 컴퓨터 공학과를 나왔고, 그래서 이제 IT적인 요소들이 남들보다는 조금 더 있었던 거죠.
전공도 그쪽이었고. 아. 아. 네. 맞습니다. 사실 딱 뵈면 영업하실 스타일은 아니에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영업하실 스타일은 아니시고 왠지 그 기운은 전산과 뭐 이런 쪽이세요.
맞습니다. 네, 네, 네.
공대의 기운이 있죠.
네, 네.
네네.
제가 영업할 때는 영업할 것만 같다라고, 영업 아니면 딴 거 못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네. 아, 전혀 그렇잖아요.
전혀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 <laughs> 네네네.
네. <laughs> 네네.
원래 그러면 이제 그쪽이셨고, 그래서 그게 FC들, 영업하시는 분들을 도와주기 위해 그런 것들을 활용하셨고, 인연이 돼서 책도 쓰시고, 그러다 보니 또 하스 대표님하고 같이 세일즈 교육 회사도 하게 되고.
네네, 맞습니다. 네네. 시작이었죠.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 확인을 해보니까 저희가 하석태TV 채널을 운영을 하고 총 1041편을 올렸더라고요.
네. 네.
오늘 영상까지. <laughs> 네네.
1041편. <laughs> 네, 오늘 7월 7일자 기준입니다.
1041편이 올라갔어요. 네, 7월 7일자 기준으로.
네네. 네.
저희가 근데 사실 하석태TV를 처음 시작을 하게 된 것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해서 광고 수익을 벌자 이런 의미는 전혀 없었어요. 딱 하나가 뭐였냐면 우리 영업인들이 아침을 시작을 하는데 좀 좋은 기운을 받고 좀 그런 세일즈 팁도 얻고 그러면서 좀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침 8시에 올리자가 된 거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거를 일주일에 두 번씩 올리는 것보다 영업을 매일 하는 거잖아요.
매일 하니까. 예, 예.
네, 그래서 매일 아침 8시에 한번 올려보자 라고 이제 시작을 했던 거예요.
매일 하니까. 마침 보험회사 아침 조회하듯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딱 한 3분에서 4분 정도 되는 짧은 영상.
네. 아하.
왜냐면 길면은 또 아침에 바쁜데 볼 시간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짧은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한번 매일 한번 올려볼까? 그러면서 한번 시작해보자 라고 했던 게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4년이 넘는 세월이죠.
그렇죠. 만 4년이 넘었죠. 네, 2016년 5월 1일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대단합니다. 네.
그때 세일즈, 영업 이런 쪽으로 채널이 한 개, 두 개 정도밖에 없었어요.
네, 네.
그리고 보험으로 검색을 해봐도 보험에 관련된 영상이 거의 없었고, 그리고 네, 그렇죠.
네. 네. 왠지 그랬을 것 같아요. 영업하기 바쁜데 그거를 유튜브가 뭔지도 모르는, 네, 예, 시대였는데.
네, 네, 맞습니다. 한두 명 정도가 좀 이제 혼자서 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한두 분 정도가 있었어요.
네.
네, 그런데 그게 엄청 크게 했던 건 아니죠.
네.
그때 저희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을 했던 것은 사실은 유튜브가 결국에 대세가 될 거라는 거를 이제, 예, 저는 이제 알았던 거죠.
것이다. 또 그쪽을 했죠. 예, 예.
제가 왜냐면 또 스마트 워크라든가 네.
뭐 또, 예, 컴공과 또 출신이니까, <laughs> 그죠?
<laughs> 그런 쪽을 이제 또 많이 또 연구를 했기 때문에 유튜브가 사실은 그때 예, 대세가 될 거다.
네네. 대세가 될 거다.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는 워낙 유튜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셔가지고 제가 사실 유튜브에 대한 강의를 2015년, 2016년, 17년 이때부터 계속 지금 해왔거든요.
예. 네네. 네. 직접 강의도 하시고.
네네, 영업인들한테 유튜브 꼭 하셔야 됩니다라는 이야기를 예전부터 했었어요.
예. 네.
근데 그때는 별로 관심을 안 가지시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그때는 아이고, 영상을 어떻게 찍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네.
근데 요즘에는 저한테 전화가 좀 많이 와요.
네, 수익을 공개하기가 참 부끄러워요.
아, 네.
저희가 지금 현재 구독자가 27,000명이 넘었어요.
네네.
그리고 매일 영상을 올리고 있고, 그리고 지금 하루 조회수가 그래도 1,000에서 2,000회 정도 매 영상마다 이제 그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네, 그럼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으세요?
아, 모르겠습니다. 몇십만 원? 뭐, 예.
한 달에, 네, 한 달에 한 50만 원 나옵니다.
아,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그 구독자 수와 광고 수익이 비례하진 않아요.
아,
네. 근데 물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이제 유튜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해주세요, 뭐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구독자 수가 많다고 광고 수익이 많아지는 건 아닙니다.
네.
네. 근데 사실 정말 중요한 거는 조회수가 훨씬 더 많아야 되는 거죠.
예.
그런데 그 조회수는 내가 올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근데 내가 그나마 올릴 수 있는 거는 구독자 수는 올릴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구독자 수를 올리게 되면 사실은 내 영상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네네.
모수가 많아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구독자를 이제 늘리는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저희는 구독자가 4년 동안 매일 영상 올려가지고 27,000명이라고 하면 사실 약간 부끄러운 구독자 수이긴 하지만, 그런데 저희는 이제 매니아들이 엄청 많아요.
네. 네네. 음,
네. 매일 아침 영상 보면서 댓글 달아주시고 정말 하석태TV 보면서 힘 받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희는 그냥 광고 수익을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계속 하고 있죠.
네. 네. 대신에 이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
네.
교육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사실 유튜브 자체의 어떤 광고 수입보다는 따라오는 것들이 좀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렇죠. <laughs> 네.
잠깐 여기서 구독 잊지 말아줘.